이렇게 인터넷 방송을 통해서 뵙게 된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이 또 유튜브나 인터넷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부산에 있는 영화로움교회 전용호 목사입니다. 목회는 삼십구 년째 하고 있고요. 저서와 자료는 백오십오 번째를 탈고를 했습니다. 저는 주님의 은혜로 성경에 나타난 모든 은사를 다 받았습니다. 그리고 매일의 삶 속에서 기쁨과 즐거움과 감사를 가지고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주님께서 주시는 원리와 방법을 터득해서 목회를 하고 은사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세미나는 이십팔 년 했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목회자와 성도, 신학생들을 훈련시켰습니다. 세미나 종류는 열두 종류인데 설교 작성법이나 예화 전도법, 초신자 양육법이나 기적의 은사, 치유, 성경 보는 원리, 주부대학, 결혼 예비학교 등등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영적 군사 사관학교를 세워서 이론이 아닌 실질적인 목회 사역에 도움이 되도록 기도하고 있습니다. 또 매일같이 카톡이나 페이스북, 카카오스토리나 밴드에서 수만 명의 독자들과 교류를 나누고 있습니다. 혹시 질병이나 어떤 상담할 문제가 있으시면은 전화를 주시면은 성심껏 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당뇨를 예방하는 방법입니다. 당뇨를 앓는 사람을 보면은 신장, 염통이 아프고 눈이 아파서 백내장, 녹내장이 있고 신장, 콩팥이 아파서 또 투석까지 하고 발까지 아파서 많은 어려움을 겪는 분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신장 투석이나 또 이런, 에, 이걸 통해서 죽을 때까지 약을 먹어야 되고 투석도 해야 되고 또 시간과 물질적인, 물질적인 면에서 많은 어려움을 당하는 분들을 보면 심히 안타깝습니다. 또 눈도 좋지 않고 신장도 좋지 않, 좋지 않음으로 인해서 생활하기가 어렵고 또 가족들까지 어려움을 당합니다. 그때는 모든 것이 귀찮고 일을 하기도 어려울 것입니다. 그런데 그 아픈 방, 아픈 것도 있지만은 이를 극복하고 뛰어넘는 방법도 있습니다. 죽음이 오는 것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는 신장, 염통이 먼저 멎으면은 죽음이 옵니다. 두 번째로 간이 아프면은 죽음이 옵니다. 간은 어머니의 장기로 아프다고는 안 씁니다. 그러나 아프고 나면은 가게 됩니다. 세 번째로는 오늘 말씀드리는 췌장인데, 췌장 자체로는 그리 중요하지 않지만은 췌장이 가져오는 것은 합병증을 가져오기 때문에 무섭습니다.
그래서 대개 보면 눈이 아프고 심장을 아프고 심, 저, 신장을 또 아프게 하고 발가락을 아프게 할 때 대개는 눈 때문에, 심장 때문에, 신장 때문에, 발가락 때문에 어렵다고 하는데 원인은 췌장 때문에, 췌장, 췌장 때문에 아픈 것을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눈을 고치기 전에, 심장을 고치기 전에, 신장을 고치기 전에, 발을 고치기 전에 먼저 고쳐야 할 것은 바로 췌장입니다. 그러면 진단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왼쪽 갈비뼈 밑에, 왼쪽 갈비뼈 밑에를 문대보면은 췌장이 아프, 아프면은 그쪽이 아프면은 췌장이 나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췌장은 세상의 방법으로는 이미 아프기 시작하면은 고치기 힘이 듭니다. 그러나 바로 이 이왕 이를 예방하고 고치는 방법을 안다고 하면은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를 예방하거나 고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저는 목사로서 하나님의 주님의 이름으로 이 고치는 방법입니다. 먼저는 이쪽에 환자가 있다고 생각할 때 환자 어깨에다가 손을 얹고 췌장, 췌장에 손을 댑니다. 그리고 앞에서 한 분이 명을 합니다. 명을 합니다. 그리고 전 성도들이 있다고 하면은 같이 손을 대고 그 췌장, 췌장을 향해서 손을 대서 같이 명을 합니다. 예. 명할 때 어떻게 하느냐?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췌장을 아프게 하고 당뇨기를 일으키는 저주받은 세력아 한 묶음이 되어 무저갱수로 영원 영원히 떠나가라, 떠나갈지어다, 떠나가라라고 외칩니다. 그리고 손을 대고 있는 분은 계속 십오 초에서 이십 초 동안 췌장을 향해서 손을 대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 명하는 것이 마쳤으면 손을 뗍니다. 손을 떼고서 십오 초에서 이십 초 동안 또한 간격을 둡니다. 그리고 나서 또 다시 두 번 더 합니다. 그래서 또 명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췌장을 아프게 하고 당뇨기를 일으키는 저주받은 세력아 한 묶음이 되어 무저갱수로 영원 영원히 떠나가라, 떠나갈지어다, 떠나가라 그럽니다. 그때도 전성도들과 함께 같이 손을 대고 명합니다. 그리고 손을 떼면서 십오 초에서 이십 초 동안 간격을 두고 또 세 번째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간격을 또 두고 그 다음에 만져보면은 이 췌장자리가 많이 치유되고 또 건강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췌장부터 고치고 나야 백내장, 녹, 눈, 에, 녹내장도 치유하고 심장도 치유하고 그 다음에 신장 투석하는 것도 치유하고 발가락을 치료를 해야 됩니다. 근데 대개 보면은 눈이 아프다고 심장이 아프다고 신장이 아프다고 발가락이 아프다고 거기다가 신경을 쓰는데 췌장을 고치려고는 하지 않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방법은 주님께서 저에게 주신 주님의 방법입니다. 너무 쉽고 짧고 간단한 방법입니다. 이 주님을 믿고 명하면서 이 방법을 행하면은 그 자리에서 많은 기적을 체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방법을 통해서 피곤해서 물리침을 받고 몸에서 건강을 얻고 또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여러분과 모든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